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오늘은 고팍스 회원가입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팍스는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하나죠. 우리나라의 메이저급 암호화폐 거래소는 빗썸이나 코빗이나 업비트 등 암호화폐 거래소가 있는데, 이런 메이저급 거래소들은 은행 계좌하고의 연동이 막혀 있습니다. 고팍스 거래소가 국내 대부분의 은행 계좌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고팍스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럼 고팍스 거래소에 회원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가입을 하기 전에 가급적이면 크롬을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가 가상화폐 거래하는 데 있어서는 오류가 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크롬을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고팍스는 국내 거래소이기 때문에 회원가입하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죠. 클릭하겠습니다. 이메일 입력하시고 다음은 패스워드를 입력하겠습니다. 패스워드는 영문자, 소문자, 대문자, 특수문자, 숫자를 포함해서 8자 이상이 돼야 됩니다. 입력하겠습니다. 요게 내용이 나오죠. 영어 대소문자, 특수문자, 숫자 포함해야 되고 8자리 이상이어야 된다고 나오죠. 자, 모두 동의합니다도 클릭하시고 아래로 내려보시면 회원가입 버튼이 있죠. 클릭. 곧바로 이메일 인증 절차가 나오네요. 이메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팍스에서 메일이 하나 왔고요. 숫자 6자리로 되어 있는 인증코드가 왔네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인증코드 확인 클릭. 자, 그러면은 페이지가 바뀌면서 이메일 인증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다음은 계정 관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인 이메일 인증까지는 완료가 됐고요. 두 번째 단계 본인 확인 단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동의합니다. 클릭하시고 아래로 내려와서 정보를 입력하겠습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인증 버튼 누르면 휴대폰 확인하는 화면이 또 뜨죠. 여기도 내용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모두 입력하고 확인. 인증번호 확인하는 페이지죠. 휴대폰으로 인증코드가 왔습니다. 입력하시고 확인. 휴대폰 본인 확인 완료 나오죠. 다음 주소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네요. 검색하셔서 주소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를 입력하시고 본인 인증 완료 클릭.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네요. OTP 등록을 하면 1일 1,000만원, 1회 1,000만원 한도 내에서 거래할 수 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확인 누르시고 다음은 OTP 인증 들어가겠습니다. OTP 인증 페이지로 들어왔고요. OTP 인증은 많이들 해보셨을 겁니다. 구글 OTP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휴대폰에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기존에 있는 분들은 구글 OTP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QR코드하고 코드 번호가 나오죠. 요거를 우선 사진을 찍어 놓으시고요. 저도 이 화면을 사진을 찍어 놓겠습니다. 사진을 찍어 놓든 아니면은 이 화면을 화면 캡처를 해서 보관을 하시든 반드시 이 화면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구글 OTP에서 아래쪽에 플러스 버튼이 있죠. 플러스 버튼 클릭하시고 바코드 스캔 나오죠. 바코드 스캔 클릭하시고 붉은색 사각박스 안에 이 코드를 갖다 대시면은 코드를 갖다 대면 비밀번호 저장됐다고 나오죠. 화면을 제일 아래로 제일 위로 올려보시면은 고팍스에서 들어온 코드가 있죠. 이 코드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OTP 인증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다음은 계좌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내 거래소 중에서 일명 메이저급 거래소라고 말하는 빗썸, 업비트, 코빗 이런 거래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계좌하고 연계가 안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고팍스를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계좌하고 연계시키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좌 등록 클릭하시고 은행 선택하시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나와 있는 은행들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은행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클릭하시고 다음. 휴대폰으로 입금 알림 문자가 왔네요. 1원이 입금됐고요. 고팍스 뒤에 아라비아 숫자 세 글자가 있네요. 코드가 094 입력하고 인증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계좌가 등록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닫기. 자, 여기까지 하면 고팍스 회원가입과 계정관리에서 계좌 등록까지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여기까지 마치면 고팍스의 입출금과 거래 모든 거를 할 수 있는 단계까지 마친 겁니다. 자, 고팍스는 국내 거래소고 모든 메뉴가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입하기 뿐만 아니고 거래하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본 동영상 한 번만 보시면은 누구든지 쉽게 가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고팍스 회원가입을 해봤고요. 잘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